하나님, 우리가 잠에서 깨어 예배의 자리를 기억하고 우리의 걸음을 옮겨 기도의 자리에 앉은 일이 당연하지 않았음을 겸손히 고백합니다. 어떤 것 하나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될 수 없음을 압니다. 그렇기에 더욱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오니 이 시간 머리 숙인 주의 자녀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눈물로 부르짖음으로 마음이 찢어짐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물이 주의 병에 모이고 부르짖음이 주께 상달되며 찢어진 마음이 새 옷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나의 죄를 깨닫고 주께로 돌이키기를 소망하오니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자리에 일어나 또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는 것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리를 깨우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예배를 사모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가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인 줄 믿습니다. 은혜로 시작한 하루, 또 은혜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찬송으로 하나님께 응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작가 오스카 와일드의 작품 가운데 행복한 왕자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이 동화를 먼저 함께 짧게 나누고자 하는데요. 도시 한가운데 높은 기둥 위에 행복한 왕자의 동상이 서 있었습니다. 왕자 동상의 몸은 순금으로 덮여 있었고 두 눈에는 사파이어 보석이, 또 칼 자루에는 붉은 루비가 박혀 있었습니다. 누구나 그 동상을 바라보면 감탄하고 아름답다고 할 화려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밤 왕자는 제비를 만나게 됩니다. 왕자는 제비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살아있을 때 이 왕자는 궁전 안에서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죽은 뒤 이렇게 동상으로 높은 곳에 세워지고 나서야 가난한 사람들, 굶주리는 아이들, 병으로 신음하는 이들, 또 추위 속에서 하루를 견뎌내는 사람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자는 제비에게 부탁을 합니다. 자신의 몸을 장식하고 있는 이 보석과 금을 떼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에게 전해달라고 말입니다. 처음엔 병든 아이를 둔 재봉사에게 칼자루에 박힌 루비를 내어주었고, 또 추위와 굶주림에 쓰러질 것 같은 예술가에게 사파이어로 된 눈 하나를 내어주었고, 성냥을 잃어버리고 울고 있는 소녀에게 남아있던 눈 하나마저 내어줍니다. 제비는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도 따뜻한 남쪽으로 떠나지 않고 왕자의 심부름꾼이 되어 도시 이곳저곳을 날아다니며 왕자의 몸에 있는 금박을 한 장 한 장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금으로 사람들은 빵을 먹고 생기를 되찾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왕자 동상은 점점 빛을 잃고 점점 초라해져 갑니다.
마침내 혹독한 겨울이 찾아오고 제비는 추위를 이기지 못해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리고 왕자는 그 슬픔을 견디지 못해 그의 납 심장이 두동강 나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사람들은 더 이상 아름답지 않은 왕자의 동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아름답지가 않으니 더 이상 쓸모없다고 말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왕자의 몸을 녹여버리고 납 심장과 제비의 시체는 쓰레기 더미에 던져버립니다. 생명을 다해 나누었던 왕자와 제비의 사랑과 희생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은 채 사라지고 맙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람이 얼마나 쉽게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는지, 또 사랑과 희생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며 얼마나 배은망덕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인 이 이사야 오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유다를 향하여 이런 마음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유대 민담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한 천사에게 돌이 가득 담긴 자루를 양팔에 안고 옮겨가도록 명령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사가 가나안 땅을 지날 때 자루 하나가 터져버렸고 그 안에 있던 돌들이 가나안 땅에 쏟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전 세계 돌의 절반이 그곳에 떨어졌다는 것이지요. 이런 이야기가 생길 만큼 이스라엘 땅에는 돌이 참 많습니다. 특히 석회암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이 석회암은 포도를 가꾸기에 아주 적합한 토양을 만드는 데는 도움을 주지만 그 돌을 하나하나 골라내고 땅을 갈구는 힘든 작업을 필요로 합니다. 오늘 이사야 오 장에 나오는 포도원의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시고 토양을 잘 갈아서 정비하시고 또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어 좋은 포도, 포도원을 만드셨습니다. 좋은 땅에 좋은 나무를 심고 온갖 정성과 노력을 다해 포도나무를 기르셨습니다. 모든 것을 최고로 준비했으니 당연히 최고급의 아주 좋은 포도 열매가 맺힐 거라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면 망대를 세우고 술틀도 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포도원에 임시로 세우는 오두막이 아니라 견고한 건축물인 망대를 세우셨다는 뜻입니다. 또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는 큰 통, 곧 술틀을 만드는 수고도 도하셨습니다.
이 모든 수고는 이 기름진 포도원에 심긴 극상품의 포도나무에서 맺힐 포도 열매를 그만큼 간절하게 기대하셨기 때문입니다. 좋은 포도 열매를 기대하며 모든 수고를 묵묵히 감당하셨죠. 보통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맺기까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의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포도원 지기는 기대 속에서 모든 것을 감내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떠했나요? 이 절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여기서 말하는 이 들포도는 신맛이 나고 먹을 수 없는 나쁜 포도를 뜻합니다. 히브리어로는 베우쉼이라고 하는데 그 의미는 무가치한 것, 악취를 바라는 것입니다. 최고로 좋은 것들을 아낌없이 쏟아 부어 주었건만 마침내 맺힌 열매는 무가치하고 악취를 바라는 열매였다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 이야기는 곧 하나님과 유다의 이야기인데요. 칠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하나님은 포도원을 지극정성으로 가꾸시며 이 유다 사람들이 정의와 공의의 열매를 맺기를 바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맺은 것은 정의가 아니라 포악이었고 공의가 아니라 부르짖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포도원 이야기를 통해 유다가 스스로를 변명하지 않고 자신들의 목숨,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며 그 죄를 깨닫기를 바라셨습니다. 마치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우화를 들려주어서 다윗이 자기 자신의 죄를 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마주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사야 오 장의 본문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며 우리가 이 지극정성으로 돌보신 포도나무에 어째서 들포도가 열리게 되었는지, 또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가 어째서 포악과 부르짖음의 열매로 맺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이 유다의 잘못만을 바라보는 데서 그치지 않고 말씀 앞에 서 있는 나와 내 자신의 죄와 모습까지 함께 비추어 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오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팔 절 끝에 한번 화 있을진저, 십일 절 끝에서도 한번 화 있을진저, 그리고 십팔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까지 모두 여섯 번이나 화 있을진저라는 선포가 이어집니다. 이 여섯 번의 선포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수밖에 없었던 유다의 왜곡된 삶의 모습과 또 무너진 가치관을 적나라하게 드러내 보여줍니다. 우리가 먼저는 두 번째로 등장하는 화 있을진저의 말씀, 십일 절의 말씀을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책망하시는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아멘. 이 말씀은 단순히 술을 마시는 행위를 지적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하루의 시작과 끝을 온통 자신의 쾌락으로 채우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충분하다고 여기는 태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이 그들의 더 깊은 문제를 드러내 보여주는데요. 십이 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연회는 풍성합니다. 음악도 있고 술도 있고 즐길 거리도 가득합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이 빠졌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않습니다. 앞서 하나님은 이 들포도를 맺은 포도원에 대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 절에서는 이제는 이 포도원에 울타리를 걷어서 먹힘을 당하게 하시고 담을 헐어서 짓밟히게 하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또 육 절에서는 가지를 자르지도 북을 돋우지도 않게 하시며 비도 내리지 않겠다고 하셨지요. 술에 취한 자들, 즉 이렇게 영적으로 냉담한 이들은 아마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열매가 상하지 않도록 그동안 울타리를 쳐주신 그 은혜의 손길을, 아무나 들어와 짓밟지 못하도록 담을 쌓아 지켜주신 하나님의 정성을 말입니다.
어쩌면 그저 단순하게 아, 원래 아무도 오지 않는 밭이었겠지. 원래 별로 탐낼 만한 것이 아니었겠지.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포도나무는 가지를 쳐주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나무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들이 계속 자라나기 때문에 주인이 수시로 가지를 쳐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자신만의 쾌락을 추구하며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관심이 없는 자들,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않는 자들은 좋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정성으로 돌보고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합니다. 이 모습이 바로 배은망덕한 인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받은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고 지켜주신 손길을 바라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기에 바쁘다는 이유로 내가 이루고 싶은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에만 몰두하느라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놓치고 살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울타리를 치시고 불성곽처럼 지켜주셨음에도 왜 나를 버리셨냐고 원망하지는 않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열매 맺도록 가지를 쳐주시는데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시냐고 화내지는 않으셨나요? 비를 내려주시는데도 내 삶, 내 삶에는 고난뿐이라고 낙담하지는 않으셨나요? 좋은 포도 열매를 맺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유익보다 나의 기분과 만족을 더 우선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깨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에, 동대문 교회에, 또 이 땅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다시금 주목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배은망덕함에서 벗어나 은혜를 은혜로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입었기에 또 그 은혜를 전하고 나누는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주목하기 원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아멘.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더 적나라하게 들리는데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어, 읽겠습니다.
기껏 한다는 말이 하나님더러 서두르시라고 하여라. 그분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빨리 하시라고 하여라. 그래야 우리가 볼 게 아니냐. 계획을 빨리 이루시라고 하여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세우신 계획이 빨리 이루어져야 우리가 그것을 알 게 아니냐 하는구나. 이 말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자 그들이 되받아친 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한다고, 하나님이 곧 당신의 손을 펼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자 그들은 그 말을 그대로 받아 아, 우리가 볼 수 있게 그렇게 어디 한번 해보라고 비아냥거리는 것입니다. 동물원에 가보면 어린아이들이 일부러 무서운 동물들 앞에서 까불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서운 사자나 곰 앞에서 괜히 어흥 소리를 내고 메롱을 하면서 약을 올리지요. 그런 행동이 가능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 사자나 곰이 유리벽을 뚫고 자신을 해치지 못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아무런 가림막이나 안전장치 없이 사자나 곰 바로 앞에 서 있었다면 떨면서 아무것도 아무 소리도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유다의 모습이 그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실제하시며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리벽 너머에 있는 사자와 곰처럼 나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는 존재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비를 내리시며 울타리로 담으로 우리를 지켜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실제하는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극상품의 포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내게 주신 것, 내가 가진 것은 고작 이것만큼이라며 들포도 열매만을 맺을 뿐이지요. 그러므로 주님께 무언가를 보여주셔야지만 그제야 믿겠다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내 삶에서, 내 안에서 실제하셔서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포도원의 농장, 농부 되시는 하나님께서 지극정성으로 우리를 돌보실 줄 믿습니다. 늘 최선으로, 최고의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극상품의 포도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기를 바라시는 그 정의와 공의의 열매를 반드시 맺게 될 것입니다. 앞서 나눴던 행복한 왕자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며 이루고자 했던 그 공의와 정의의 세상이 또 하나님이 지극정성으로 돌보시며 우리에게서 맺고자 하셨던 공의와 정의의 열매가 바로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깨어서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주님의 그 은혜에 합당한 열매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며 함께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 장래의 마지막 일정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가족과 또 남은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있을 중보기도의 모임과 수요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또 다가올 구역회와 은혜, 구역회가 은혜와 감사로 이루어지기를 함께 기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포도원의 노래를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극정성으로 돌보시고 울타리를 치시고 가지치기 하시며 비를 내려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며 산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여주셔야만 믿겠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시험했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정의와 공의의 열매로 보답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의 영을 깨어 하나님의 발이 닿는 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거하는 곳에 우리도 함께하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